쿼터 1게임 시작.
아, 밖에 잠깐만.
아, 수비 수비.
샷! 와!
산뜻하다 라이블리. 가볍다 가벼워 가볍다.
집에 와서 마킹 바꾸고 와야 돼.
웬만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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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땡겨.
아니, 가도 돼. 오케이, good.
오케이, 슈터 체크.
오케이. 야, 성호 이쪽에 있어. 그래. 귀찮은 이쪽으로 그래.
한 명만, 한 명만.
아, 겹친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Good D.
<laughs>
아, nice 수비.
뒷면 쏴도 돼요. 뒷면 쏘세요.
아, sorry, sorry. Nice.
들어갔다, 들어갔다. 까비, 까비.
웬만하 웬만하 웬만하.
오케이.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오.
키.
아, 피했는데. 어! 아, 너무 빨리 떴다. 너무 빨리 떴어.
선생 지호들아 지호 지호 뒤에 지호 뒤에.
아이고, 먹혔다. 슛감이 다행히 떨어진다.
까비. 네, thank you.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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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아이고.
오우,
아이고. 괜찮아요?
접질렸어?
허리, 허리, 허리.
형이 누구랑 보셨어요?
난,
아니야, 저쪽에 있지 않았어.
아니, 좀 아니야.
자연사.
생각이.
아, 허리.
아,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아니, 아니. Good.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홍성이
좋았어.
와, 앞에 앞쪽이 없어요.
와! 2점 2점.
멋지다.
Good shot, good shot.
오늘도 건드리지 않는 건.
왜요? 삐끗했어?
형 차라리 일어서서 하세요.
많이 한 거야?
일어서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삐끗했어?
시간.
허리 아프면 앉는 것보다는.
어쩌다 그러네.
근데 주원이 형도 허리 아픈데.
허리 안 풀었어?
나오면서 제가 시간을 꺼버렸어요.
갑자기 왜 이렇게 됐지?
아니 그게 갑자기 그거
그러네, 시간이 멈췄네.
시간 멈췄어요.
뭉쳐서 그래.
시간이 멈췄어요.
근육이 뭉쳐서 그래.
총시간, 총시간, 총시간. 오케이.
근육이 뭉쳐서 그래.
볼 보내.
허리 아프면 일어나야 돼.
아니, 홍성이 보내.
서서 해야 돼.
아.
좋다. 잘했다. 5초, 5초.
써야 돼.
와! Good shot, good shot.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됐다!
아니. 아니야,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오. 잠깐, 잠깐. 어?
괜찮아?
다리 벌렸어. 뒷다리 벌려가지고.
큰일 난다, 지금.
오.
에이, 오우.
아니, 꺾인 건 아니고 타박상이야.
나가
살살. 오, 몸살.
몸을 차야 돼. 못 사려, 못 사려, 못 사려. 조심해. 10초, 10초.
못 사려.
리바운드 마.
<laughs> 나이스! 우!
너무 정통으로
와. 100%네.
너무 내줬다.
너무 내줬다.
<laughs> 좀 더 붙어서 앵겨야 돼.
가자! 와, 나이스!
예, 그렇지. 슈트 잘 따라갔다.
아, 패스 좋았다.
가자!
저건 못 참지.
와!
저거는 못 참지.
저건 못 참지.
슈트 체크하고.
웬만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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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만하.
슈터 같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나가, 나가, 밖에 나가.
그냥 봉기로 왼쪽, 봉기로 왼쪽.
오케이.
나이스.
됐다, 됐다.
와! 지호 너무 들어간다. 와!
오케이. 수비 좋다. 아, 딱 동현이 거의 하겠다. 됐어. 내려. 좋다. 굿디.
오. 야! <laughs> 야! 요키치야 뭐야?
Good shot.
까비 까비 까비. 아, 밀어내자, 밀어내. 홍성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말리는데. 자, 콜하고 수비 콜하고. 아니야, 아니야, 거기까지 아니야. 슈터. 동균이 반대 슈터, 반대. 굿니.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쳐! 자! 2점. 게스트 2점. 게스트 2점.
아, 슈터 나갔어.
오른만 오른쪽으로 밀어.
오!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어? 다행이다. 아, 지호 수비 좋아.
너무 뺐다, 됐어. 됐어. 오케이.
나이스 비.
그만하면.
오!
짤, 짤.
어.
원샷, 원샷, 원샷.
오, 까비, 까비. 몇 초? 7, 6, 5, 4, 3, 2, 1. 땡, 땡, 땡.